전유진의 8월 비밀 스케줄 공개. 팬들도 몰랐던 특별한 요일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끄는 빛나는 별, 전유진. 그녀의 8월 활동 스케줄 일부가 드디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며 팬들 사이에서 연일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일정만 보아도 방송 출연, 콘서트 무대, 팬미팅까지 다채로운 활동이 예고되어 있어 그 바쁜 행보에 팬들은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스케줄 공개에 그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일부 날짜는 여전히 비공개로 표시되어 있으며 공식 입장 또한 철저히 함구되고 있어 궁금증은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단 한 줄의 힌트조차 없는 그날들에 과연 어떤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팬들은 단순한 휴식일은 아닐 거라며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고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추측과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직접 밝히지 않는 이상 그날의 진실은 베일에 쌓인 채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전유진의 말 없는 스케줄이야말로 오히려 가장 큰 떡밥이 되는 지금, 대중의 시선은 어느 때보다 그녀의 다음 행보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숨겨진 요일이 던지는 물음표, 그 뒤에 숨겨진 느낌표는 과연 무엇일까요? 베일에 쌓인 8월 스케줄, 공식 일정 속 비밀의 요일. 다가오는 8월, 전유진의 행보는 그야말로 분 단위로 쪼개진 듯 바쁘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공식 팬카페와 소속사 토피 미디어를 통해 공개된 일정만 살펴보더라도 그녀의 인기가 무대 안팎에서 얼마나 뜨거운지를 실감하게 만듭니다. 8월 3일 토요일 MBC 쇼 음악 중심의 특별 게스트로 전유진의 이름이 발표되자마자 팬들의 기대감은 순식간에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 뒤를 잇는 8월 5일에는 SBS 인기 예능 동상이몽 2 너는 내 운명 스페셜 촬영에 참여해 전유진의 색다른 매력을 엿볼 수 있는 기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8월 10일 대구 여름 콘서트에서는 메인 무대를 장식할 예정이며 14일에는 브랜드명이 철저히 비공개된 광고 촬영이 예정되어 있어 대중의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19일에는 유튜브 팬라이브, 25일에는 서울사랑의 콘서트까지 숨 돌릴 틈 없이 이어지는 공식 일정은 그야말로 폭풍 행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식으로 공개된 이 빽빽한 일정표 속에서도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일부 수요일과 금요일 일정이 마치 일부러 비워놓은 듯한 공란으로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휴식을 위한 여백일까요?
아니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어떤 비밀스러운 프로젝트가 조용히 준비되고 있는 것일까요? 팬들은 지금 이 순간도 다양한 추측을 쏟아내며 전유진의 다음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공개된 것만으로도 충분히 숨이 가쁘지만 오히려 공개되지 않은 그 여백이야말로 진짜 이야기가 시작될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팬들이 포착한 이상 신호, 스튜디오 사진과 미공개 티저 영상. 겉으로 보기엔 평범해 보였지만 날카로운 팬들의 눈은 그 속에 감춰진 변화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바로 8월 7일 수요일과 8월 23일 금요일, 전유진의 공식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커뮤니티에선 분명 무언가 평소와는 다른 기류가 감지되었습니다. 먼저 8월 7일 서울 어딘가의 스튜디오에서 촬영된 듯한 사진이 비공식 팬 페이지를 통해 은밀하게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진 속 전유진은 낯선 콘셉트의 의상을 입고 있었고 배경 역시 그녀가 자주 사용하는 촬영 장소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이 작은 단서 하나만으로도 팬들은 다양한 가설을 세우기 시작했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단번에 뜨거운 토론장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보름이 지난 8월 23일 또 다른 이상 신호가 포착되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처음 보는 계정이 전유진의 비공식 티저 영상을 올렸다는 소식이 퍼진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계정은 일부 팬에게만 팔로우 요청을 보냈고 짧은 영상 클립에는 전유진의 목소리로 추정되는 새로운 멜로디와 미공개 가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전유진이 드디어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첫발을 내딛는 것이 아니냐는 설렘 어린 예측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아무것도 발표되지 않았지만 이 일련의 움직임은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엔 너무나 정교하고 의미심장했습니다. 조용히 흘러가던 수요일과 금요일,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전해진 이 비밀스러운 신호들은 오히려 공개되지 않은 일정보다 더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음악 예능과 해외 화보 촬영, 기대감 폭발. 이제 팬들은 확신에 가까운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단순한 활동을 넘어 전유진의 음악 인생에 있어 또 다른 시작점이 될지도 모를 이 숨겨진 움직임들은 과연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는 걸까요? 토피 미디어는 이에 대해 현재로서는 공개할 수 없다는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 모호한 답변이 오히려 의혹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전유진은 이미 하반기 방영 예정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음악 예능 프로그램의 파일럿 에피소드 출연을 확정지은 상태라고 합니다.
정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이 사실만으로도 팬들 사이에선 드디어 전유진이 글로벌 무대에 첫 발을 내딛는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 촬영 일정이 바로 그 미스터리한 비밀의 요일과 정확히 겹친다는 사실입니다. 공식 스케줄엔 이름조차 올라있지 않지만 정황상 이 숨겨진 날들의 전유진이 새로운 무대를 준비 중이라는 추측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아무 설명도 없이 비워진 일정표 한 줄이 이젠 거대한 퍼즐의 핵심 조각처럼 느껴집니다. 여기에 더해 8월 중순으로 알려진 해외 화보 촬영도 조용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정식 발표는커녕 구체적인 장소조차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유진이 직접 콘셉트를 기획하고 스토리보드 구성에까지 참여했다는 소식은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기에 충분합니다. 단순한 화보 촬영을 넘어 그녀의 음악과 이미지가 어떻게 새로운 이야기로 재해석될지에 대한 기대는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결국 비밀의 요일은 단순히 쉬어가는 시간이 아닌 전유진의 새로운 챕터가 조용히 시작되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아무 말 없이 준비된 무언가가 어느 날 갑자기 눈부신 서프라이즈로 팬들 앞에 나타날 그날을 모두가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선물 예고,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최근 진행된 온라인 팬미팅에서 전유진은 밝은 미소와 함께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조금 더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공개되지 않은 일정도 있지만 나중에 모두 큰 선물이 될 거예요. 짧지만 묵직하게 다가온 이 한마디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마치 무언가를 암시하는 듯한 예고편처럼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엔 말로 다 담을 수 없는 진심이 묻어 있었고 말끝마다 느껴지는 기대감은 오히려 팬들에게 더 큰 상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모든 순간이 선물처럼 느껴진다는 표현은 전유진이 지금 이 순간 단순히 활동을 소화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을 작품처럼 준비하고 있다는 메시지로 해석되며 더욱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그런 그녀가 아직은 말할 수 없는 일정이라고 조심스레 언급한 부분은 그저 감춰진 스케줄이 아닌 팬들에게 기적처럼 다가올 무언가를 품고 있다는 강한 신호처럼 느껴집니다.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단순한 힌트가 아니다, 확실한 예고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아직 베일에 쌓인 프로젝트에 대한 궁금증은 점점 뜨거운 기대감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조용한 목소리 속에 담긴 이 작은 진심 하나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지금도 그 한마디를 반복해서 떠올리며 그녀의 다음 걸음을 기다리는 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말처럼 아직 열리지 않은 일정의 문 너머엔 아마도 모두를 놀라게 할 커다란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선물의 포장을 가장 먼저 풀어볼 사람은 끝까지 믿고 기다린 팬들일 것입니다. 공개된 스케줄보다 공개되지 않은 날들에 더 큰 기대감을 품고 있는 팬들. 일부는 팬카페의 비밀의 요일 카운트다운을 진행 중이며 전유진의 인스타그램 알림을 켜놓고 하루에도 수차례 확인하고 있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고 있는 전유진. 그녀가 준비 중인 비밀 프로젝트는 무엇일까요? 팬들의 설렘이 커지는 가운데 8월은 단순한 활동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끄는 빛나는 별, 전유진. 그녀의 8월 활동 스케줄 일부가 드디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며 팬들 사이에서 연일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번에 공개된 일정만 보아도 방송 출연, 콘서트 무대, 팬미팅까지 다채로운 활동이 예고되어 있어 그 바쁜 행보에 팬들은 탄성을 자아냈다. 하지만 단순한 스케줄 공개에 그치지 않는다. 놀랍게도 일부 날짜는 여전히 비공개로 표시되어 있으며 공식 입장 또한 철저히 함구되고 있어 궁금증은 더욱 증폭되고 있다. 단 한 줄의 힌트조차 없는 그 날들에 과연 어떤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것일까? 팬들은 단순한 휴식일 리 없다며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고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추측과 분석이 이어지고 있다. 그녀가 직접 밝히지 않는 이상 그날의 진실은 베일에 쌓인 채로 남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유진의 말 없는 스케줄이야말로 오히려 가장 큰 떡밥이 되는 지금, 대중의 시선은 어느 때보다 그녀의 다음 행보에 집중되고 있다. 숨겨진 요일이 던지는 물음표. 그 뒤에 숨겨진 느낌표는 과연 무엇일까? 숨가쁜 8월 공식 일정, 그리고 팬들의 눈에 띈 공란. 다가오는 8월, 전유진의 행보는 그야말로 분 단위로 쪼개진 듯 바쁘게 펼쳐질 예정이다. 공식 팬카페와 소속사 토피 미디어를 통해 공개된 일정만 살펴보더라도 그녀의 인기는 무대 안팎에서 얼마나 뜨거운지를 실감하게 만든다. 8월 3일 토요일 MBC 쇼. 음악 중심의 특별 게스트로 전유진의 이름이 발표되자마자 팬들의 기대감은 순식간에 최고조에 달했다. 그 뒤를 잇는 8월 5일에는 SBS 인기 예능 동상이몽 스페셜 촬영에 참여해 유진의 색다른 매력을 엿볼 수 있는 기회로 주목받고 있다.
이어지는 8월 10일 대구 여름 콘서트에서는 메인 무대를 장식할 예정이며 14일에는 브랜드명이 철저히 비공개된 광고 촬영이 예정되어 있어 대중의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다. 이외에도 19일에는 유튜브 팬 라이브, 25일에는 서울사랑의 콘서트까지 숨 돌릴 틈 없이 이어지는 공식 일정은 그야말로 폭풍 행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다. 하지만 정식으로 공개된 이 빽빽한 일정표 속에서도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한 가지가 있다. 바로 일부 수요일과 금요일 일정이 마치 일부러 비워놓은 듯한 공란으로 남아있다는 점이다. 단순한 휴식을 위한 여백일까? 아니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어떤 비밀스러운 프로젝트가 조용히 준비되고 있는 것일까? 팬들은 지금 이 순간도 다양한 추측을 쏟아내며 전유진의 다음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공개된 것만으로도 충분히 숨이 가쁘지만 오히려 공개되지 않은 그 여백이야말로 진짜 이야기가 시작될 신호일지도 모른다. 비밀의 요일에서 포착된 미스터리한 움직임, 신곡 또는 새로운 도전. 겉으로 보기엔 평범해 보였지만 날카로운 팬들의 눈은 그 속에 감춰진 변화를 놓치지 않았다. 바로 8월 7일 수요일과 8월 23일 금요일, 전유진의 공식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커뮤니티에선 분명 무언가 평소와는 다른 기류가 감지되었다. 먼저 8월 7일 서울 어딘가의 스튜디오에서 촬영된 듯한 사진이 비공식 팬페이지를 통해 은밀하게 퍼지기 시작했다. 사진 속 유진은 낯선 콘셉트의 의상을 입고 있었고 배경 역시 그녀가 자주 사용하는 촬영 장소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풍겼다. 이 작은 단서 하나만으로도 팬들은 다양한 가설을 세우기 시작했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단번에 뜨거운 토론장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불과 보름이 지난 8월 23일 또 다른 이상 신호가 포착되었다. 팬들 사이에서 처음 보는 계정이 유진의 비공식 티저 영상을 올렸다는 소식이 퍼진 것이다. 놀랍게도 이 계정은 일부 팬에게만 팔로우 요청을 보냈고 짧은 영상 클립에는 전유진의 목소리로 추정되는 새로운 멜로디와 미공개 가사가 담겨 있었다. 이로 인해 팬들은 유진이 드디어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첫발을 내딛는 것이 아니냐는 설렘 어린 예측을 내놓기 시작했다. 공식적으로는 아무것도 발표되지 않았지만 이 일련의 움직임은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엔 너무나 정교하고 의미심장했다. 조용히 흘러가던 수요일과 금요일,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전해진 이 비밀스러운 신호들은 오히려 공개되지 않은 일정보다 더 큰 파장을 일으켰다. 이제 팬들은 확신에 가까운 기대감을 품고 있다. 단순한 활동을 넘어 전유진의 음악 인생에 있어 또 다른 시작점이 될지도 모를 이 숨겨진 움직임들은 과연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는 걸까? 넷플릭스 출연설, 해외 화보 촬영까지 커지는 기대감.
토피미디어는 이에 대해 현재로서는 공개할 수 없다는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 모호한 답변이 오히려 의혹을 더욱 키우고 있다. 한 연예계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전유진은 이미 하반기 방영 예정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음악 예능 프로그램의 파일럿 에피소드 출연을 확정지은 상태라고 한다. 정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이 사실만으로도 팬들 사이에선 드디어 유진이 글로벌 무대에 첫 발을 내딛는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 촬영 일정이 바로 그 미스터리한 비밀의 요일과 정확히 겹친다는 사실이다. 공식 스케줄엔 이름조차 올라있지 않지만 정황상 이 숨겨진 날들의 유진이 새로운 무대를 준비 중이라는 추측에 힘이 실리고 있다. 아무 설명도 없이 비워진 일정표 한 줄이 이젠 거대한 퍼즐의 핵심 조각처럼 느껴진다. 여기에 더해 8월 중순으로 알려진 해외 화보 촬영도 조용히 베일에 쌓여있다. 정식 발표는커녕 구체적인 장소조차 공개되지 않았지만 유진이 직접 콘셉트를 기획하고 스토리보드 구성에까지 참여했다는 소식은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기에 충분하다. 단순한 화보 촬영을 넘어 그녀의 음악과 이미지가 어떻게 새로운 이야기로 재해석될지에 대한 기대는 점점 커져가고 있다. 결국 비밀의 요일은 단순히 쉬어가는 시간이 아닌 전유진의 새로운 챕터가 조용히 시작되는 순간일지도 모른다. 아무 말 없이 준비된 무언가가 어느 날 갑자기 눈부신 서프라이즈로 팬들 앞에 나타날 그날을 모두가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다. 전유진의 의미심장한 메시지, 모두 큰 선물이 될 거예요. 최근 진행된 온라인 팬미팅에서 전유진은 밝은 미소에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조금 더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공개되지 않은 일정도 있지만 나중에 모두 큰 선물이 될 거예요. 짧지만 묵직하게 다가온 이 한마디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마치 무언가를 암시하는 듯한 예고편처럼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다. 그녀의 목소리엔 말로 다 담을 수 없는 진심이 묻어 있었고 말끝마다 느껴지는 기대감은 오히려 팬들에게 더 큰 상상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모든 순간이 선물처럼 느껴진다는 표현은 유진이 지금 이 순간 단순히 활동을 소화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을 작품처럼 준비하고 있다는 메시지로 해석되며 더욱 감동을 자아냈다. 그런 그녀가 아직은 말할 수 없는 일정이라고 조심스레 언급한 부분은 그저 감춰진 스케줄이 아닌 팬들에게 기적처럼 다가올 무언가를 품고 있다는 강한 신호처럼 느껴진다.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단순한 힌트가 아니다.
확실한 예고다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아직 베일에 쌓인 프로젝트에 대한 궁금증은 점점 뜨거운 기대감으로 변하고 있다. 조용한 목소리 속에 담긴 이 작은 진심 하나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지금도 그 한마디를 반복해서 떠올리며 그녀의 다음 걸음을 기다리는 팬들이 늘어나고 있다. 전유진의 말처럼 아직 열리지 않은 일정의 문 너머엔 아마도 모두를 놀라게 할 커다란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선물의 포장을 가장 먼저 풀어볼 사람은 끝까지 믿고 기다린 팬들일 것이다. 공개된 스케줄보다 공개되지 않은 날들에 더 큰 기대감을 품고 있는 팬들. 일부는 팬카페의 비밀의 요일 카운트다운을 진행 중이며 유진의 인스타그램 알림을 켜놓고 하루에도 수차례 확인하고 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고 있는 전유진. 그녀가 준비 중인 비밀 프로젝트는 무엇일까? 팬들의 설렘이 커지는 가운데 8월은 단순한 활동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될지도 모른다. 이번에 공개된 일정만 보아도 방송 출연,